바디도 좀 넓히고 이러니까 좀.
아, 이제 수평이 이루어지고 안전하게.
예. 이렇게
그러니까 각도 그렇고,
예. 스트로크 150이래요. 예, 예.
150짜리. 그 줄자가
다, 예.
거의 42cm까지 이거 체크를 해야 되거든.
다 올라가네, 다 올라가네. 예.
올라가는 거를.
예. 일단 460인가? 한번 넣을 겁니다.
올라가는 게 한 번 더 잠가 가지고 올려주세요.
예. 예. 이빨 올릴까요?
끝까지. 예, 줄자 한번.
예. 예, 잠시만요.
줄자로 체크 420만 올라가는 것만 확인하면
460까지 올라갑니다.
돼. 400, 예, 맞죠?
예, 예, 테스트 올라가니까 충분히 올라가지. 더 올려볼까요?
줄자로.
더 올려. 예, 다 올라갔네.
이제 다 올라간 거고, 잠깐만, 이쪽 보이도록, 예.
예, 460, 465까지 올라가네. 400, 약 470. 예, 예, 예.
470.